장로님 좋아하셔 이거? 어때?
옆에 그 벽지 그것도 다
오빠 했어?
했어?
벽지도?
아니 그거로.
아, 뭘로? 집에 뭐 있던 걸로?
응.
그거 커튼은 달아드렸어? 어머 다 했네. 콩밤. 어때? 좋아하셔 그거?
십자가 봤는데 십자가.
아 정말?
그럼 봤는데 예수님 이러고 계신 거야.
그러니까 얘가 가져왔어.
이거 성당 같은데? 했더만 그 장로님 그 뭐지?
권사님?
권사님.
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.
왜?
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.
그 말에 속아서 내가 계속 많이 먹었어요.
안 보여. 그래도 안 보여.
장로님이 조만간에요.
엄청 좋아하는구나. 응. 와 잘하네.
어떻게 삼중에 삼중.
나 상고야 상고.
그러니까.
고혈압 당뇨가 아니라.
그러니까 삼고 삼고.
나와 같은 아이 부르셨어요.
아이고 진짜 열심히 부르셨네 우리 하나님.
잘 불어. 하나 고마워 아빠 닮아서.
잘 불어. 잘 불어.
야, 그 중간에 그렇게 차고 들어오는구나.
근데 아빠가 찬양 잘하잖아.